묵묵히 하루를 응원하는 곳에, 매일의 일터로 나아가는 길에, 지친 하루를 위로받는 시간에, 그리고 기적 같은 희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에도 원자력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안심을 더하고 내일을 희망으로 채워가는 힘. 우리 모두를 위해 원자력을 연구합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더 안전하게, 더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지진, 쓰나미 등 극한 자연재해와 복합재난에도 원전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합니다. 안전성과 경제성을 향상시킨 핵연료 및 원자력 재료 개발로 원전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미래 세대를 위해 방사성 폐기물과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관리하며 원자력을 활용해 미세먼지 저감 등 사회 현안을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연구합니다. 안전에 안심을 더하는 기술 개발을 위해 우리는 원자력 안전을 연구합니다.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를 이용해 다양한 기초과학을 연구하고 국가 산업 발전과 인류 복지 향상을 위한 기술을 개발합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한 식량 자원과 고부가가치 신산업을 이끌어갈 방사선 융복합 신기술, 나노, 아이티, 생명공학, 환경과학 등 미래 첨단 과학 산업을 지속하기 위한 기술을 연구합니다. 누구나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우리는 원자력 기술을 연구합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소형 원전과 연구용 원자로의 세계 시장 선점을 위한 기술을 더욱더 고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거대해질 세계 원전 해체 시장을 대비하고 극한 환경 개발에 이용될 원자력 기술을 연구합니다. 국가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원이 되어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원자력 미래 기술. 원자력 연구원이 연구합니다. 지난 육십여 년, 우리는 혁신적인 원자력 연구를 통해 국가 발전과 성장, 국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해왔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가장 큰 가치임을 잘 알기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안전의식 제고를 통한 안전문화 정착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사회 현안 해결, 좋은 일자리 창출, 국가 전략기술 개발을 위해 한국원자력연구원은 꿈이 현실이 되고 모두가 누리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원자력을 연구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